그렇게 한다, 떼준다면은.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죽은 사람 쐐기 이거 생명이 키세요? 도구피그님 말라주공 은하의 강타 강타 강타
6, 5, 4, 3, 2,
바질토
생명이 켜야 됩니다.
1.
이거 둘 마찬가지예요.
정지장 위론 흑선
포위 공격. 위론 끝.
그래서 예지 꺼내뒀음?
응.
시간 팽창 계집결
정복.
까비네.
시해토
지금도 없어.
당신에게 결속.
재활 되돌리기
본진. 후방 발톱 대처.
가운데 깔지 말자.
당신에게 우주의 틈. 에메랄드 교감.
당신에게.
우주의 틈.
나중에 우리 지나가야 될 자리잖아요. 다이아 뒤쪽으로 그냥. 영혼.
복수의 서약. 당신에게 추방. 포위 공격.
조질 뻔했네.
우리도 됐고.
꿈의 비행
정면 보고 대각선으로 가네. 상관없어.
정복.
약속 위치 뒤에서 오는 거 조심.
정복.
정면 오는 거 조심. 살짝 왼쪽으로 가야 될 듯.
정고토
당신에게 결속.
네. 나와서 마저 피하고 발톱 대처.
당신에게 우주의 틈.
조심조심.
영혼 대처 준비.
천천히.
영혼.
복수의 서약. 포위 공격.
이건 잘 됐으리라 믿고 앞에 거 피하면서
정복.
시간의 정지장
추방맨 조심. 불안작사님이랑
당신에게 결속.
피할 준비하면서
D D D D D.
정복.
영혼 대처 준비.
시간
2초,
완료 끝.
팽창
1초. 영혼.
복수의 서약. 서약 일깨우기.
다 살았고
계집결 재활
생존.
단기전환. 공허날개 응축. 5, 4, 3, 2, 1.
자리 잡을 준비.
위론
황천의 파괴자.
살짝 왼쪽으로
그리고 꼬다리.
위론 끝
차원의 숨결.
주축
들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바질토
차원의 숨결.
가만히.
다 있고.
관문 준비.
차원의
관문
검문.
숨결. 당신
센터로.
가운데로 와요.
우주의 틈.
시간의 와리
단기전환.
가자.
당신의 우주의 틈.
와류 끝. 꿈의 비행.
이제 맞춰주고. 그다음 뒤로.
공포의 곡사.
뒤로 확실하게. 됐고. 이러면 좀 편할 거예요. 힘들게. 아, 레이저.
연합의 광선.
보라님 살려야 되고.
약살 5초 준비.
나가면서
공포의 곡사.
바닥으로.
자폭.
저거 잡아야 돼, 거신.
단기전환.
내려가고 조금 늦었다.
황천의
5초 넘어와줘요.
바닥 조심하고, 바닥 조심.
우리 별로 가야 돼.
응.
자리 잡혀있고.
별 꼬다리에.
우리 이번에 가만히 있을 거니까.
차원의 숨결.
뭔가? 아까 뭐였지? 들어가야 되지 이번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될 거야.
들어가야 돼.
차원의 숨결.
들어가요. 누가 또 가문탄 것 같은데.
검문 준비.
가문.
차원의 숨.
검문.
형님 발이 뛰어요, 뛰어. 존나 뛰어야 돼.
자, 위치를
단기전환.
기모으고
블러드.
정지장.
위론.
위론 끝.
좀 안쪽.
마지막에 다음 거가 힐업 보고
시간 팽창.
정보토. 왕의 굶주림.
되돌리기.
어디로 갈지 보고
하나 위치 확인하고
죄직결.
나가. 근딜 생각하고 X 좌우 나가.
별 라인 점프 생존기
재활. 꿈의 비행.
고치.
바질토.
X 쪽으로 당겨질 겁니다.
시간의 왕.
발이 올랐고 전부해줘. 바로 바로 전부해줘.
와류 끝.
아이씨 진짜 다 전부해.
맞춰.
나와요.
맞춰.
맞춰줘야 돼.
왼쪽 오른 울죠.
야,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일어나고. 한 번 더 맞추는 거야. 탱 빼줘야지, 멀리. 왜 안 빼?
탱 센터로 좀, 센터로, 센터로 좀. 떴다, 일단.
지금 빼면 뭐해, 씨. 붙여야 돼.
맞춰줘.
자, 부숴야 돼.
잘 맞춰주고. 오케이. 어디로 갈지 생각, 어디로 갈지 생각.
형별 유대하고.
시간의 와류.
이동해야 원딜 저 별로 가고, 근딜도 자리 잡아가고. 나가는 거야, 먼저. 다리 깔고, 생존기 올려요. 붉은 제집 올려주고.
돼지뼈.
당신에게 황혼의 흉터.
에메랄드 바질토.
자, 브라님 살려주고.
이번에 아까보다 늦게 들어갑니다.
바질토. 정지장.
탱 빼야지, 멀리.
센터로, 센터로.
멀리 빼야지. 별부수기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 해봐.
별부수기 찾아가. 최대한 찾아.
됐다.
잘했어. 탱 멀리 빼줘, 좀, 제발.
네, 센터로, 센터로, 센터로. 완전 센터로. 어차피 열로 또 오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고.
자, 맞춰, 맞춰.
조준.
요즘 나와, 나머지 나와.
위령 끝.
조준. 오케이. 어디로 갈지 생각, 어디로
재화.
이제 뒤에 없어.
갈지 생각.
생.
어디로 갈지 생각. 해골 저기 있다.
자, 팔로가 해골, 해골.
나가고. 근데 역삼이든가?
생존기 다 올려, 지금 생존기 다 올려.
탱커 좀 늦게 나오니까 항상 생각하고.
오수.
피하기 어려운 타이밍. 나 세포 있다.
알아서 해요, 이거는 이제.
어둠.
이거 좀 많이 복잡해서
와,
시간의
알아서 해요.
올렸어. 아이, 조용히 해.
별부수기 온다.
와류 끝.
파킹 좋았고.
별부수기 맞춰줘.
맞춰주면 돼. 이거 맞추면 돼. 이거 맞추면 돼.
맞춰줘. 제발 맞춰줘. 생존기 다 올려. 마누라 대바지 올리고.
대마지. 고치.
오케이.
됐어. 한 번만 더 맞추면 돼. 한 번만 맞추면 돼.
센터에 파킹 좋고. 센터 파킹 좋고. 한 번 더 맞추면 잡는다.
맞추면 돼.
오케이.
맞추면 돼. 맞추면 돼. 맞춰줘, 제발.
시간 팽창.
잡았다.